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맵을 해볼 건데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작자는 희응, 응? 버전은 1이고 버전은 상관없대요. 치트는 하지 말고 물음표 미개봉? 맵이 별로 없다네요. 응? 뭐지? 와우. 가봅시다. 아, 둘, 아, 아, 안 돼. 하자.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이게 점프맵인 것 같은데 쿠키런 맵이 아니고. 아, 지금 불에 타고 있어가지고 시야가 가리네. 호이, 짜짜짜! 체력이 없어. 조금만 기다립시다. 잘 타는 게 끝날 때까지. 아, 너무 뜨거워. 아, 이제 거의 다 끝나간다. 둘, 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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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라. 꺼졌다. 네, 지금부터 시작. 하나, 둘, 하나, 또. 아, 안 돼. 안 돼. 이것만 쿠키를 쓰는 수밖 아니다. 아, 양심적으로 안 쓰는 게 더 낫다. 아이, 좋아, 안 돼. 야. 저는 역시 점프맵에 소질이 없나 봐요. 아, 아하, 안 돼. 저거, 왔다, 왔다, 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허. 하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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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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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응? 뭐라고 써있지? 지옥으로 변한 쿠키성이래네. 엄마이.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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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타기 싫어. 허허, 허허. 성공. 열쇠? 스테이지 2 여는 곳. 또 돌아가야 되나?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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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 우후. 돌아가기! 오잉? 정글, 점프, 점프, 오호, 아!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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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정글 사원? 어잉? 길이 없네. 어떻게 가는 거지, 저기로? 뛸 수가 있나? 아떨, 안 돼. 응. 어떻게 깨라는 거지? 블럭 부수기 없다고 했는데. 이 안으로 들어가면 왠지 뭐가 있을 것 같아. 핫둘. 아! 들어가는 길이 있네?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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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호, 와다다다다다다. 아, 아니네. 속았어. 유후. 황금사과 먹었다. 안 돼! 그냥 몰래 훔쳐가가지고 벌을 받았어. 아, 아호! 아, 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최대한 뒤로. 호호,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왜 안 돼?
아, 예.
안 되게 돼 있지?
그만. 네, 클로징 하겠습니다. 이거 안 되니까. 저기 맵이 더 있는데.
정글 사원. 아, 안 돼, 따따따따따.
오빠 아빠는?
딴딴. 5분. 그만하고 이제 클로징 하겠습니다. 이게 깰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클로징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럼 뿅!